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랜만이죠. 가을가을해서 저도 단풍 구경 좀 하고 왔어요. <laughs> 네, 단풍 구경하고 오는 사이에 양이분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큰 꽃으로 들어온 이 롱분들이 하도 예뻐서 여러분에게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몇 점 되지는 않아서 있는 아이들 개당 판매를 하는데요. 5만원 이상 택배비 무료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첫 번째 아이는 보라색 커다란 꽃이 있고요. 이 아이는 좀 키도 크지만 볼도 넓어요. 그래서 군생을 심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입구는 12.5cm, 키는 12.5cm입니다. 다리 튼실하고요. 이런 모습이에요. 이 아이는 36,000원입니다. 1번 36,000원. 2번은 진사예요. 진사인데 이쪽은 이렇게 많이 벗겨졌고 이쪽은 조금 진하고 꽃은 진사가 훨씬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 붉은 꽃, 핏꽃이 핀 듯한, 진사꽃이 핀 듯한 느낌이 들고요. 롱분입니다. 이거는 11.5cm, 키는 14cm. 이 아이는 롱분이에요. 여러분들이 요즘 에오니엄 그 머리 개수 많이 달려있는 중품 정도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핑크마녀 같은 아이들, 그런 아이 심어주면 좋아요. 2번 진사 36,000원입니다. 3번은 백자예요. 백자의 모습, 분홍색과 이 하병의 모습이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는 그 약간 목대가 좀 있는 아이, 주걱턱 같은 아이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11cm, 키는 15cm입니다. 키도 좋아요. 이 아이는 3번이고요. 36,000원입니다. 백자입니다. 4번과 5번은 진사예요. 이 아이는 4번이고 이 아이는 5번인데 이 아이는 36,000원, 이 아이는 34,000원이에요. 2,000원 차이가 요 꽃에서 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좀 소복하게 많이 붙어 있고 이 아이는 심플하게 붙어 있어요. 입구도 약간 차이가 납니다. 자, 입구는 10.5cm, 키는 14.5cm, 키는 똑같아요. 이 아이는 10cm입니다. 이 아이가 조금 더 커요. 꽃도 코사지도 좀 신경 쓰여서 많이 붙어 있고 한 36,000원 4번이고요. 모습 이래요. 이쁘죠? 색깔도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5번은 자, 심플한 꽃이 달려 있고요. 색깔 굉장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자, 요런 모습입니다. 34,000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도 35,000원짜리인데요. 담비공방분 창분입니다. 요즘 그 창분이 요즘 그 군생이 많이 나와서 입구가 큰 그런 창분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이 아이들 준비하는데요. 낱개 판매 35,000원에 준비하는데요. 두 개 가져가시면 70,000원이잖아요. 5,000원 할인해 드릴게요. 하나는 35,000원, 두 개는 70,000원인데 65,000원에 드리는 거죠. 숫자는 많지가 않아요. 많지 않아서 몇 개 안 되는 아이들인데요. 소개해 드릴게요. 입구가 16cm입니다. 입구 너무 좋죠. 몸통은 한 18cm, 19cm 되는 것 같아요. 다리 이렇게 튼실하게 되어 있고요. 키는 12cm입니다. 다리가 한 3cm 되니까 키가 한 9cm, 10cm 됩니다. 자, 요 아이는 요렇게 옥색 바탕에 요런 꽃무늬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6번이고요. 35,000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꼬불꼬불 장미가 아주 많이 있어요. 요렇게 좀 화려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자, 입구는 16cm, 볼은 마찬가지로 19cm 되고요. 키도 12cm 됩니다. 이 아이는 7번이에요. 7번 35,000원인데요. 하나 가져가시면 35,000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70,000원인데 65,000원에 드립니다. 8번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의 꽃 모양은 이렇습니다. 이 사이즈는 똑같아요. 조금 더 클 수 있을까요? 16cm, 볼은 19cm 되고요. 키는 12cm입니다. 8번 요 아이도 35,000원. 하나 하면 35,000원. 이렇게 두 개 가져가시면 70,000원인데 65,000원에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9번입니다. 9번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나무 등골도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욱더 뭔가 묵직하고 화려한 느낌이 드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몸매가 이렇게 안으로 많이 오므라들었어요. 그래서 앞에 세 개보다는 키는 큰데 입구는 조금 좁아졌지만 몸매가 이쁩니다. 자, 입구가 15cm예요. 아이는 15cm, 몸매는 18cm 똑같고요. 키가 13cm, 1cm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입구가 좀 좁지만 그 키가 큰 아이를 원하시면 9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아이도 35,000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 아이는 이렇게 전을 돌돌 말았다면 이 아이는 그냥 펼쳐놔서 입구가 더 넓어졌어요. 입구가 16cm, 볼은 한 18cm 되고요. 키는 13cm예요. 자, 이 아이도 35,000원입니다. 자, 하나 가져가시면 35,000원, 두 개 가져가시면은 70,000원인데 65,000원에 드려요. 자, 10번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11번입니다. 이 아이는 큰 아이예요. 이 아이를 제가 몇 개 갖고 왔는데 다 판매되고 딱 하나가 남아서 더 나오면 세트로 구성할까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판매할게요. 자, 입구는 16.5cm, 볼은 20cm, 볼이 굉장히 넓고 주물럭해서 굉장히 이뻐요. 키는 14cm입니다. 이 아이는 5,000원이 더 비싸요. 40,000원인데 하나 가져가시면 이 아이 40,000원. 저 옆에 아이랑 이렇게 가져가시면은 제가 5,000원 할인해 드리죠. 그러면 75,000원인데 70,000원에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아이는 11번이고요. 40,000원짜리입니다. 용분입니다. 애용용 씹어주신다고 이 아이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셨어요. 자, 입구는 10cm, 키는 20cm입니다. 자, 이 아이는 바탕이 어두운 색은 다 나가고 이렇게 분홍색 바탕 이렇게 두 개 남았습니다. 30,000원짜리 두 개니까요. 세트로 가져가시면 60,000원인데 55,000원에 드려요. 이 아이는 12번입니다. 그렇게 세트로 가져가실 만한 아이가 두 개 있고요. 이번에는 낮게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사이즈가 많이 틀립니다. 가격은 똑같은데 이 파란색 아이가 키가 더 커요. 그래서 입구는 10.5cm, 10cm, 키는 19cm, 18cm 됩니다. <laughs> 이렇게 자꾸 만들고 저장해 놓고 만들고 저장해 놓고 하다 보면 그때그때 사이즈가 달라져요. 13번. 파란색 꽃은 13번이고요. 30,000원, 밝은 꽃은 30,000원. 14번입니다. 이 아이랑 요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면 35,000원, 30,000원이잖아요. 세트니까 5,000원 할인해서 60,000원에 그렇게 드립니다. 자, 13번, 14번. 세트로 묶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15번은 진사로만 묶었는데요. 요 진사 이 아이가 사이즈가 좀 큰 아이입니다. 그래서 17,000원짜리가 되겠어요. 이거는 10cm, 키는 9cm 됩니다. 이렇게 3개를 준비하는데요. 17,000원짜리 3개니까 50,000원이에요. 자, 15번은 진사 3개 50,000원 되겠습니다. 16번입니다. 진사가 많이 안 나오는데 제가 아주 몇 점을 갖고 왔어요. 이번에는 이런 모양입니다. 깔때기 모양이죠. 나풀꽃 모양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셔요. 입구는 10.5cm, 키는 8.5cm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이렇게 두 개에다가 또 진사에 이렇게 큰 꽃이 붙어 있는 아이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같이 드릴게요. 입구는 10cm, 키는 9.5cm 되는 아이. 이렇게 3개 해서 51,000원. 이 아이는 16번입니다. 7번입니다. 이 아이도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이번엔 백자예요. 진사가 아닌 백자를 이렇게 한 세트 가능하네요. 입구는 10cm, 키는 9cm 되는 아이. 빨간, 분홍색, 노란색, 녹색 이렇게 3개가 있고요. 이 아이는 17,000원짜리 3개니까 51,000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도 17,000원짜리 백자인데요. 여기 18번에는 분홍색과 보라색 이렇게 두 개 준비할게요. 자, 입구가 9.5cm, 9cm, 키는 10cm, 10cm, 아, 이 아이가 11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두 개. 18번이고요. 17,000원짜리 두 개니까 34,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18번이에요. 자, 19번은 이렇게 두 개입니다. 요 아이는 약간 진사예요. 살짝 진사인데 깨끗하게 많이 벗겨져서 이렇게 앞에는 백자같이 보이는, 네, 색깔이 진사랑 보라색이랑 이렇게 섞여서 굉장히 우아하죠. 자, 이 아이는 19번 34,000원이에요. 두 세트 34,000원짜리 두 세트 준비했습니다. 20번입니다. 양이분은 낱개 판매가 가능해요. 이렇게 세트를 했어도 낱개로 달라고 하시면 하나하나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 할인이 안 되는 금지 상품이기 때문에 딱 나누면 그냥 그 낱개 가격이 나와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세트로 준비하는데요. 꽃 모양도 너무 똑같고 모양도 굉장히 비슷해요. 입구는 11.5cm, 11.5cm, 키는 11cm입니다. 자, 26,000원짜리예요. 두 개 해서 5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이쁜 아이 52,000원, 20번입니다. 이 아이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아이죠. 자, 노란색이 나왔습니다. 노란색이 나와서 뭔가 상큼한 분위기를 줘요. 빨간색, 분홍색, 파란색, 노란색 이렇게 세트가 가능하고요. 이거는 6cm, 7cm 되고요. 키는 10.5cm 됩니다. 여기 그 외목대 아이들 하나씩 꼭꼭 심어주면 너무 이쁠 것 같죠. 예, 이렇게 4개, 12,000원짜리 4개, 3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택배비 무료로 드립니다. 22번입니다. 아까 호리병 스타일 12,000원짜리는 개당 12,000원, 4개 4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개당 10,000원이에요. 자, 입구가 8.5cm인 아이도 있고 9cm인 아이도 있습니다.
이 키는 8.5에서 9cm 이렇게 돼요. 제가 세트로 좀 만들어 드릴 때는 청색, 노란색, 분홍색, 하늘색, 빨간색 이렇게 세트를 만들어 드리는데요. 이렇게 해서 5만원이에요. 근데 개당 또 판매를 하니까요. 아, 나는 이 색깔이 노란색이 없으면 노란색만 다른 아이 살 때 하나 더 주세요 하면 드릴 수 있어요. 개당 10,000원, 5개 5만원. 그때 개당 10,000원이라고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3만원짜리 개당으로 판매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5만원을 만드시려면 만원짜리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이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23번입니다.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 리본과 꽃다발이 있는 모양이고 이렇게 아래는 동그랗고 위에는 깔때기로 벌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입구는 9cm, 키는 13cm. 자, 이 아이 만원짜리예요. 개당 만원. 이렇게 두 개 하면 2만원 되겠죠? 그러니까 3개 하고 싶으시면 3개, 두 개 하고 싶으시면 2개, 하나 하고 싶으면 하나, 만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아이는 23번이에요. 자, 24번입니다. 이 아이는 4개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두 개, 두 개, 두 분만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입구는 9cm, 키는 13cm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만원짜리니까 4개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가져가시면 돼요. 24번입니다. 제가 대품은 잘 안 하는데 냥이분은 대품을 제가 몇 점 가져와요. 너무 근사하고 새 집의 가격이 너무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하는데 이 아이는 27번, 이 아이는 28번 낮게 판매해요. 자, 입구는 13cm, 이 아이도 13cm 똑같고요. 키는 15cm, 25cm, 22.5cm예요. 이 아이는 27번. 이런 모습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28번. 이런 모습입니다. 자, 개당 7만원에 준비해 드릴게요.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